안녕하세요. 전당포아재입니다. 모두들 건강하고 행복하고 멋진 추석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그냥 저는 그냥 지나간 하루입니다. 그냥 일하는 거예요. 오케이, 오늘은 제가 아마 이거 한 두 달, 세 달 전에 아마 소개를 한번 했을 거예요. 했는데 이거 이제 어제 덕탬을 했거든요. 손님이 안 찾아갔어요. 그래서 저는 이거 이제 대충 청소해서 제가 사용할 생각이거든요. 근데 이거 처음에는 여기 bipod, 양각대도 여기 설치되어 있었는데 이건 지금 제가 빼서 팔아 먹으려고 그래요. 이건 내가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왜냐하면 사격 선수할 게 아니고 그냥 대충 그냥 사격해서 즐길 거니까 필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보기도 지저분하고 해서 빼버렸어요. 이렇게 이거는 뭐냐면은 Ruger Mini 30거든요. 미니 30가 뭐냐면은 그 AK-47 그 탄을 사용해요. 여기 이렇게 762 곱하기 39 mm, 그러니까 AK-47 탄을 사용하는 거거든요. 미니 14는 그 556 또는 223 탄을 사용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이제 AK-47 탄을 사용하는 건데, 이거 제가 지금 대충 청소해서 사용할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제가 아마 이거 10일이니까 한 2주 후에 제가 이거 휴대할 수 있거든. 아니, 휴대가 아니고 제 소유가 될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못생긴 총이지만은 제가 이거 한 번도 안 쏘아봤기 때문에 한번 쏘아보고 싶어서 제가 사는 거예요. 제가 사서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다시 또 뭐 가지고 있든지 할 거니까요. 그리고 안에 보니까 이게 되게 지저분했어요. 그래서 여기 아마 제가 대충 청소를 하고 얼마나 더러운지 한번 보자고요. 아마 녹이 엄청 썰었을 것 같다는 기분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그 처음에 왔을 때 보면은 되게 이게 지저분했었거든요. 바깥에도 녹이 좀 슬어 있었거든요. 죄송합니다. 제가 영상을 찍을 만한 공간이 별로 없어가지고 두 번 정도 쑤셔주고 아마 그 기름을 묻혀서 좀 안에 닦아내면은 좀 나을 것 같아요. 그런데 저는 추석이지만 여기 보통 추석을 찾아서 지내는 분도 있는데 저는 뭐 일하다 보니까 그냥 추석을 지낼 수 있는 시간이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지나가는 하루로 여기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촌놈이다 보니까 진짜 어릴 때 먹었던 게 되게 먹고 싶은 거 있죠. 저는 지금 이제 추석 좀 되면은 뭐가 생각나냐면은 제일 해보고 싶은 게 풋밤을 따서 그러니까 그 뭡니까, 안에 있는 그 껍질이 딱딱하게 해지기 전에 그 칼로 깎아서 먹는 게 참 맛있거든요. 그걸 참 해보고 싶어요. 그런데 할 수가 없고, 이거 총 입구에 들어가지도 않고요. 이렇게 녹이 많이 쓸어 있어요.
되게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제가 뭐 적당한 가격에, 아주 착한 가격에 샀거든요, 이걸. 왜냐하면 대출해 줬는데 안 찾아갔으니까 상태가 안 좋아서 되게 싼 가격에 했거든요. 할 수 없이 그냥 이걸로 한번 해보는 수밖에 없겠네요. 그리고 풋밤을 따서 칼로 깎아 먹어보고 싶고, 그 다음에 또 하고 싶은 게 감홍시. 감나무에 달린 그 빨갛게 잘 익은 감홍시가 되게 먹고 싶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할 수가 없거든요. 보통 그 한인마켓에서 파는 그 땡감을 그 홍시로 만든 거, 그거는 맛이 없거든요. 사실 단맛이 안 나고 떫은 맛이 많이 나거든. 그래서 저는 한국에 만약에 갈 수 있다면은 가을에 가서 감홍시를 따먹고 싶어요. 그게 지금 제일 하고 싶은 게 그거예요, 저는. 그러니까 촌놈이니까 어쩔 수 없어요. 청소가 제대로 안 되니까 이걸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좀 제대로 될지 한번 보자고요. 이거는 22 하는 건데 안에를 제대로 닦아내지를 못할 것 같아요. 그래도 안 하는 것보다 못하는, 아니, 안 하는 것보다 나을 것 같으니까 이렇게 대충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여기 또 페인트 칠을 한 것 같기도 하고, 전 주인이. 그래서 제가 볼 때 색깔이 안 좋으니까 기름칠을 하면 좀 색깔이 좀 나아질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이게 폴리머지만은 이거 해서 닦으면 좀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기름을 잔뜩 묻혀서 하면 청소가 조금 될 것 같기도 한데 한번 보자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총기에 대해서 잘 알지를 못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런 방식이 뭔지 뭐 이런 것도 잘 모르고 그냥 소개만 하는 수준인데, 지금 M1 Garand하고 M14하고 그 다음에 M1 Carbine 지금 세 정 가지고 있고요. 지금 얘 가지고 하면 이제 네 정째 요런 스타일, 그러니까 그 AR-15 스타일이 아니고 M1 Garand 스타일, 요런 스타일, 그러니까 작동되는 요게 지금 네 정째 있고, 다음에 지금 자 구해야 되는 게 미니 14만 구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아마 제가 그 시중에 나와 있는 총기들 다 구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스타일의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거는 그거밖에 없어요. 나머지 또 다른 거 종류가 있을 수도 있는데 제가 아는 <laughs> 총기 지식으로는 그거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것도 언젠가 또 기다리다 보면 또 들어올 것 같아요. 왜냐하면 전당포에는 돈이 궁한 사람이 들어오거든요. 아니면은 총기를 가지고 있다가 할배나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자녀들이 총기에 관심이 없는 경우는 돈이 필요해서 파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때 저는 이제 살 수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미니 14이 들어오기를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그거 앞으로 들어오면은 제가 수집을 할 것 같아요. 이거 때가 많이 묻었네요, 보니까. 요 때를 없애려면은 스틸 울로 닦아내면 조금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요걸 한번 닦아 볼게요. 이게 좀 좋을 건지 아니면은 아니구나. 플라스틱이라서 안 되겠구나. 오케이, 그냥 이 정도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색깔이 조금 더 나은 것 같아요. 아까보다는 좀 때를 좀 닦아내는 거거든요. 안에 요 부분도 기름칠 해주고 하면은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근데 참 태풍 힌남노인가 개가 와가지고 완전 피해를 입은 분들은 추석도 제대로 못 지내고 하겠네요. 참 안 됐습니다. 그분들께 참 심심한 애도를 표해야 되겠네요. 특히 또 가족을 잃은 분들 참 안 됐더라고요. 여기 이런 데 보면은 막 녹이 좀 선 것도 있고 그래요. 그러니까 싸구려니까 그럴 수밖에 없죠. 새 거는 이게 지금 $1,000 이상 하거든요. 미니 30가. 신품 얼마 전에 어느 손님이 하나 사갔거든요. 아니 인터넷 산 걸 제가 수리 정리를 해드렸는데 보면 멋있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또 스테인레스고 이래가지고 그러나 $1,200인가 줬을 거예요, 그 사람은. 근데 이런 것도 $1,000 가까이 하니까 대신에 이제 저는 훨씬 착한 가격에 샀거든요. 안 찾아갔으니까 제가 산 셈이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사용해보고 마음에 들면 계속 가지고 있을 거고, 아니면은 마음에 안 들면 그냥 팔아먹으면 되니까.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듯이 전당포의 장점은 총기 그냥 내가 쏘아보고 싶은 총기 중고품이 들어오니까 사서 사용하고 하고, 또 마음에 들면은 계속 가지고 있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은 팔아먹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거 장점 같아요. 저 또 이걸 하면서 배운 거요. 제대로 몰랐거든요.
요걸 눌리면은 스탑이 되더라고요. 요게 여기 안에 요게 올라와 가지고 스탑이 되고, 요거 내리면은, 아니 뒤로 제꼈다가 하면 바로 되는 거, 장전되는 그런 스타일이네요. 자, 이래저래 저 참 많이 배웁니다. 그리고 저는 얘가 이걸 달았는데 전 주인이 이걸 달은 것 같은데 이게 참 마음에 안 들어요. 왜냐면 안에 지금 지저분한데 청소도 못 하거든요. 여기에 녹이 쓰는데도. 그래서 아마 이걸 빼고 싶은데 아마 내가 가게 오는 손님들께 물어보고 이걸 뺐으면 좋겠어요. 앞에 이제 녹이 안 슬게 좀 청소 좀 하게. 오케이, 오늘은 제가 뭐 별로 소개하는 것도 없고 Ruger Mini 30, 그러니까 7.62 by 39 mm AK-47 탄을 사용하는 그 소총을 제가 대충 청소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앞으로 이게 한 10일 후에 제 소유가 되어서 쏘아볼 생각이거든요. 오케이, 오늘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모두들 건강하시고 행복한 추석 명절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